그러면 이제 이걸 조금 제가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. 우리가 주어, I, you, he, she, we 이런 걸 쭉 배웠잖아요. 이런 것들을 사실은 조금 어려운 말로, 문법적인 말로 표현을 하자면은 바로 인칭 대명사라고 불러요. 인칭 대명사는 말 그대로 인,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에요. 자, 사람을 지칭하는 말. 나, 너, 우리 모두 사람이잖아요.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는 대명사라고 하고요. 그 뒤에는 이제 비동사를 붙여서 뒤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형용사를 써서 문장을 만들 수도 있죠. 그쵸? I am happy, I am angry. 아니면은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어 하고 이 뒤에다가 어떤 직업을 붙여서 He is a student, she is a teacher 이런 식으로 써서 문장을 만들 수도 있었죠. 아니면은 이 뒤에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었죠? 국적을 나타내는 말을 써서 우리는 미국 사람이야, 저 사람들은 캐나다 사람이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표로 이걸 정리를 한 거예요. 이게 인칭대명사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영어에서는 한국어와 다른 점이 또 있어요. 어순 말고 또 있는데 바로 인칭이라는 거에 따라서 뒤에 오는 동사의 모양이 바뀌어요. 자, 기억나시죠? I 다음에 뭐 왔죠? am, you 다음에는 are, he, she 다음에는 is, 그리고 they 다음에는 are. 다시 또 이렇게 왔죠. 이렇게 해서 앞에 오는 주어가 어떤 인칭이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비동사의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되죠. 자, 그럼 표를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 누구죠? 나. 나죠, 나. 나야, 나. 일 인칭 나입니다. 일이에요. 일. 나는 일입니다. 그럼 두 번째 누가 와야겠어요? 너, 당신, you예요. 그리고 세 번째 he, she, it. 그 남자, 그 여자, it. it은 뭐지? 그것. 그것은 지금 제가 여기 앉아있는 책상도 될 수 있고 여러분이 보고 있는 휴대폰이나 컴퓨터도 될 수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귀여운 강아지일 수도 있어요. it은 사물, 동물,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모든 것들을 이렇게 대충 지칭하는 대명사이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일, 이, 삼까지 우리가 다 봤는데 이 왼쪽에 뭐가 있냐면은 단수라는 게 있어요. 단수는 뭐냐면은 하나라는 뜻이에요. 나는 이 세상에 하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영어에서는 단수 이런 게 왜 중요하지? 그쵸? 우리나라 말에는 사실 단수 이런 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 어, 내가 오늘 치킨 한 마리 샀어. 그랬더니 친구가 왜 한 마리만 샀어? 두 마리 사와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말하는데 그때 우리는 그냥 한, 두, 요 앞에만 숫자가 있지 뒤에 치킨 한 두 마리 들, 세 마리 들 이런 걸 붙이진 않잖아요. 근데 영어에서는 이런 걸 굉장히 엄격하게 지켜줘야 돼요. 한 개인지 두 개인지를 그 단어에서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.
두 번째 페이지 보시겠어요? 그래서 단수 말고 뭐가 나오냐면은 복수라는 게 있어요. 복수는 여럿이라는 뜻이에요. 나, 이렇게 내가 여러 명 있으면, 우리들이 여러 명 있으면은 우리, 우리, we가 되죠. 그 다음에 이인칭의 복수형, 너, 너희들, 여러분이 되는 거죠. 똑같아요. 글자 모양은 you. 그리고 세 번째, 삼인칭, he, she, it. 그 사람들, 저 강아지들, 이 책상들 모두 모두 합쳐서 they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뒤에 오는 동사의 모양은 전부 다 are. 자, 기쁜 소식이죠. <laughs> 적어도 복수형은 동사 모양이 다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영어에서 나는 뭐뭐다 라는 비동사를 살펴보고 그 인칭별로 비동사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확인해 봤어요.